U to the 양 to the 우.
육 인이요?
아니, 그러니까 요즘에는 사무실 있는데 올 여... 지금은 길게 하면 한 육 개월? 근데 이번에 뭐 흙먼지에다가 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희 주방에서 보시다시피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참소스로 한번 초벌해서 이제 나온 고기이고요. 소 부위는 이제 소 갈비살 때 위쪽 살 부위만 냉장 상태로 이제 정해서 나온 에레갈비고요. 부위는 이제 육 번, 칠 번, 팔 번짜리 이제 꽃갈비살 이렇게 좀 사용하고 있고요. 꽃갈비살이 이제 어 부위 중에서 이제 식감도 제일 부드럽고요. 이제 가장 부드러운 고기로 이렇게 좀 많이 알려지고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는 괜찮으신가요?
네.
네, 앞접시에 소금이랑 와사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후추로 불을 살짝 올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후추 살짝 뿌려드릴게요.
좋았어요.
이제 초이스 등급이고요. 얘는 뼈를 커팅하기 위해서 냉동을 한번 하는 고기예요. 아까 드신 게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 살만 정형을 한 거예요, 두껍게. 그래서 아깝게, 아깝게 아마 좀 맛있게 드셨으면 요거는 그거보다는 약간 좀 고소한 맛이 더 많아요.
결혼식에 밥은 안 먹고 왔어요? 결혼식에 밥은 안 먹고 왔어요. 결혼식 몇 시에 가요? 아, 시간이 좀 애매했구나.
아까가 집에 차 대고 바로 왔어.
집에서 차 대고 바로 왔어요가 제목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집에서 차 대고 바로 올 그 집 이라는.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이제 초이스 등급 중에서도 어, 조금 괜찮은 거는 업체에서 저희가 먼저 빼요. 그리고 이제 정말 마트에 들어가는 이제 초이스 등급보다는 훨씬 더 질이 좋을 거예요. 저희가 그리고 일반적으로 마트에 가는 것보다 더 두껍게 썰기도 하고요. 이고요. 후추 괜찮으시죠?
예.
보는 재미가 있네요.
뼈도 다 잘 발라지게 손질해갖고 왔거든요. 바로 드시면 됩니다.
씨가 주말 근무를 그렇게 막 열심히.
왜냐면은 이거랑 드레스.